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건 이거예요.
네. 네, 네.
뭐 내가 손실인데 뭐 신고해야 되냐? 또는 내가 이익 얼마 안 되는데 뭐 한 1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신고해야 되냐? 이런 것들을 이제 가장 많이 받게 되는 질문인데요.
네.
세법에서는 당연히 원칙적으로는 손해를 받는지 안 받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모두 신고를 해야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를 하는 것이 원칙이기는 한데 국내에 우리 이런 게 있어요.
네.
똑같은 S&P 500 지수에 투자를 할 때에 코덱스 미국 S&P 500 ETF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 투자를 해서 얻으시게 되는 이제 시세 차익은 배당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반면에 미국에 있는 S&P 500 지수를 투자하는 가장 대표적인 ETF가 SPY라는 ETF예요.
네. 네. 네.
SPY에 투자를 하시게 되면 얻는 시세 차익은 해외 주식 양도세로 과세가 됩니다. 우리가 똑같은 시세 차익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투자를 했냐에 따라서 과세 방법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돈워리 박남숙입니다. 최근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 증권사 앱 통해서 세금 신고 대신해주겠다는 알림 많이 받으실 텐데요. 바로 5월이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의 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증권사를 통해서 하더라도 좀 답답하거나 궁금하신 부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김철종 세무사와 함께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누가 어떻게 내는지 그리고 절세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이제 국내 주식도 사람들이 많이 매매를 하는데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국내 주식을 할 때 양도소득세를 사실 신경 쓰지 않았거든요. 대주주만 낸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해외 주식 투자자는 개인 투자자도 양도소득세를 신고해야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똑같은 시세 차익을 얻었다라고 하더라도 국내 주식에서 얻은 시세 차익과 해외 주식에서 얻은 시세 차익이 조금 과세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네. 네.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세법상 대주주에 해당하는 경우에만 과세 대상이 되세요.
네.
여기서 세법상 대주주라고 함은 이제 직전 사면도 말 기준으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이제 가액이 50억 이상인 경우가 되다 보니 사실 일반 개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해당되질 않으시죠. 그래서 세금에 관심이 없으신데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 시세 차익에 대해서 해외 주식 양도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일반 개미 투자자분들도 과세 대상이 되고 신고 납부를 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해외 투자를 할 때 방법이 여러 가지잖아요.
네.
주식만 하는 건 또 아니실 거예요.
네.
채권이나 펀드, 뭐 ETF, ELX 많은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 모두 다 양도세 과세 대상인가요?
아, 네. 요걸 먼저 말씀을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현행 소득세법에서는 과세 대상을 이제 열거주의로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즉 소득세법에서 열거된 소득에 대해서 그 구분에 따라서 이제 과세가 되는 부분인데요.
네.
예를 들면 우리가 똑같은 시세 차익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투자를 했냐에 따라서 과세 방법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해외 주식에 직접 투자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때에는 해외 주식 양도세로 과세가 될 거고요.
네.
만약 똑같이 해외 주식 투자를 하는데 이제 내가 펀드를 통해서 했다라고 한다면 그때에는 동일한 성격의 시세 차익이지만 배당소득으로 과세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정말 많이들 투자하시는 게 이제 ETF잖아요.
네.
ETF도 이제 어떤 ETF를 투자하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네.
국내에 우리 이런 게 있어요. 똑같은 S&P 500 지수에 투자를 할 때에 코덱스 미국 S&P 500 ETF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 투자를 해서 얻으시게 되는 이제 시세 차익은 배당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반면에 미국에도 똑같은 우리나라처럼 이런 이제 ETF가 있을 거잖아요.
네.
미국에 있는 S&P 500 지수를 투자하는 가장 대표적인 ETF가 SPY라는 ETF예요.
네. 네.
SPY에 투자를 하시게 되면 얻는 시세 차익은 해외 주식 양도세로 과세가 됩니다. 똑같이 S&P 500에 투자를 했는데 배당소득으로 과세가 되거나 또는 미국에서 했으면 이때에는 해외 주식 양도세로 과세가 되는 이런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오, 그쵸.
그리고 이제 또 요즘에 많이들 관심 갖고 투자하시는 부분이 채권이 되겠죠. 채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고금리가 이어져 오다가 올해 연내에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많이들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
특히 미국채에 많이 투자를 하시는데 이때 당연히 채권 투자를 지금 하시는 이유는 향후에 금리 인하에 따른 채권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우리가 시세 차익을 얻고자 하는 요거를 노리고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이때 현행 소득세법에서는 이 채권 시세 차익, 이 채권의 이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과세 대상으로 열거를 하고 있질 않습니다. 즉 과세 제외예요. 그래서 지금은 채권에 직접 투자를 해서 내가 시세 차익을 얻었다라고 한다면 그냥 비과세 된다라고 편하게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근데 또 똑같은 채권에 투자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미국의 장기채에 투자하는 ETF, 뭐 예를 들면 TLT라고 또 유명한 게 있거든요.
네.
그 미국 ETF에 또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똑같이 시세 차익을 얻더라도 요건 또 해외 주식 양도세로 과세가 된다.
네.
그래서 이렇게 동일하게 내가 시세 차익을 얻지만 어디에 투자하냐, 뭐 직접 투자냐, 펀드냐, 뭐 ETF냐 이런 어떻게 투자를 하냐에 따라서 과세 방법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주식 투자하면은 양도 차익도 생기지만 아까 잠시 말씀해 주셨는데 배당도 우리가 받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럼 배당 소득하고 양도 차익이 합산되는 건가요?
아, 이 배당소득은 요거부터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우리나라의 이제 소득세법에서 이 소득을 과세할 때에 세목을 어떻게 구분을 하고 있냐면 큰 분류로 보면 종합과세가 되는 것들이 있고요. 분류과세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종합과세가 되는 것들은 말 그대로 종합소득으로 합쳐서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분류과세로 구분되는 것들은 따로 이제 그냥 아예 별개로 신고 납부만 하고 끝나버리는, 합쳐지지가 않는 거인데요.
네.
방금 말씀 주셨던 것 중에서 이제 배당소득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 종합소득 중 하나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배당소득이 발생하면 이때에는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나 우리 그 연금소득 이런 것들과 합쳐서 이제 신고납부가 돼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다음 반대로 우리 양도소득, 즉 시세 차익을 얻은 양도소득 같은 경우에는 분류과세 항목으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서로 합치지 않고 별개로 신고납부를 한다, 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보면은 미국 주식을 거래하다 보면 이제 양도 차익이 생길 수 있고요.
네.
근데 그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미국 주식이니까 미국에 세금을 내야 할 것 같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왜 우리나라 국세청에 내는 거죠, 세무사님?
우리나라는 다른 많은 해외 국가들과 이 조세조약이라는 거를 좀 맺고 있어요.
네.
이 조세조약이 뭐냐라고 하면 각 국가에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 어느 나라의 과세권이 있는지를 그 조세조약을 통해서 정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국가별로.
네.
뭐 가장 많이 투자하시는 게 미국이니까 미국을 예로 들면 우리나라도 당연히 한미 조세조약을 맺고 있고 거기에서 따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한미 조세조약을 보면 주식에 투자해서 얻은 그 주식 양도소득은 과세권이 미국에는 없고 우리나라에 있는 걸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해놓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발생하는 해외 주식 양도소득에 대해서는 따로 미국 국세청에 뭐 신고하거나 할 필요 없이 과세권이 우리나라에 있어서 우리나라 국세청에다 신고 납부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네.
근데 이제 배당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주식 배당금. 우리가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받으시는 배당 소득 같은 경우에는 한미 조세 조약을 보면 미국의 과세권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과세를 할 수가 있어요.
배당은요?
네, 맞습니다. 배당금에 대해서는 좀 전과 우리 양도소득과는 다른 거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내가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서 받은 배당금은 바로 지급되는 게 아니라 미국 국세청에서 일정 세율을 떼고 지급을 하게 됩니다. 원천징수처럼 들어가는 거죠.
그렇군요.
근데 한미 조세조약에서는 이 세율을 15%를 넘지 못하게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받는 배당금은 미국 국세청에서 15% 세율로 떼고 그 나머지에 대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 국세청에도 또 신고 납부를 해야 하는데 우리나라 국세청에다 신고 납부할 때에는 금융소득 같은 경우에는 연간 금융소득을 모두 합쳐서 2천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에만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이 돼서 따로 이제 5월 달에 신고 납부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네.
그때에 만약 내가 다 합쳤더니 2천만 원이 넘어간다. 그럼 별도로 우리나라 국세청에 신고를 하시고, 다만 이 신고할 때 미국 국세청에 우리 이미 떼인 세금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떼인 세금은 외국 납부세 공제로 적용받아서 이제 그 나머지 차액에 대해서만 납부하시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신고 아까 이제 오프닝에서도 이제 알림 요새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이제 세금 신고 이제 복잡하니까 우리가 해준다 막 이런 알림 많이 오고 있는데 증권사에서 하라는 대로만 해도 될지 약간 좀 의문이 생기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만약에 그냥 하나의 증권사를 통해서 하시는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안내 받으시는 대로 진행하더라도 문제가 없으시다. 그리고 복수의 증권사를 통해서 이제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때에는 우리 그 증권사에 미리 말씀을 하셔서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타사 증권사 거래 내역을 받아서 제출하면 되냐, 이런 부분을 좀 먼저 물어보시고, 만약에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타사 거래 내역 받아서 함께 제출하시는 별도의 이제 과정은 한 번 더 있으실 거다라는 점으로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익이 생기면 참 기분이 좋죠. 근데 이제 이익이 생기면 이렇게 신고 시기를 이제 본의 아니게 뭐 놓치게 되거나 해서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아니면 실제 적발 사례도 있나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건 이거예요.
네. 네, 네.
뭐 내가 손실인데 뭐 신고해야 되냐, 또는 내가 이익 얼마 안 되는데 뭐 한 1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신고해야 되냐, 이런 것들을 이제 가장 많이 받게 되는 질문인데요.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뭐 세법에서는 당연히 원칙적으로는 뭐 손해를 받는지 안 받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모두 신고를 해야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를 하는 것이 원칙이기는 한데, 다만 신고를 하지 않더라도 어차피 납부할 세금이 없기 때문에 결국 신고 안 했을 때 페널티는 가산세가 될 거거든요.
네.
근데 가산세라는 것도 납부할 세금이 있을 때에 거기에 얹어지는 가산세라서 어차피 납부할 세금이 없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가산세도 없고, 그래서 신고하지 않더라도 크게 무방합니다.
네.
손실을 본 경우에는요.
네.
그 다음 이익을 받는데, 이익을 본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내가 발생한 이익이 한 200만 원이에요, 1년간.
네.
근데 우리가 해외 주식 양도세를 계산할 때에는 연간 이 양도소득에 대해서 기본 공제 금액이 250만 원이 적용이 됩니다. 네, 따라서 내가 얻은 이익이 250만 원 이내다라고 한다면 사실 신고하지 않더라도 어차피 마찬가지로 납부할 세액이 없게 되거든요.
250만 원. 네. 없죠. 네.
그래서 크게 뭐 문제되지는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이때 조금 유의해 주셔야 될 부분은 이 250만 원이라는 그 금액이 단순하게 해외 주식만이 아니라 이제 과세 대상이 되는 국내 주식에서도 발생한 이익과 합쳐서 연 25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그때는 이제 괜찮다.
그리고 만약에 250만 원 넘어갔어요. 정말 이제 양도세가 발생할 금액인데 신고를 안 했습니다.
네.
그때에는 당연히 문제가 되죠. 이거는 이제 가산세가 문제가 될 거고요. 첫 번째로는 신고를 안 했으니까 무신고 가산세가 붙게 될 거예요. 무신고 가산세는 신고했어야 될 금액의 20%가 붙게 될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납부전 가산세라고 해서 매일매일 이자조로 붙는 게 0.02%씩 붙는 게 1년으로 치면 한 8% 정도가 돼요. 이 납부전 가산세가 매일매일 추가로 가산된다라는 점은 유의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